우선 시즈닝님 소밭 50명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제가 이번에 시즈닝님한테 소밭 50명 기념 이벤트에 당첨돼서 우편으로 이렇게 받았어요. 그러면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먼저 편지를 이렇게 써주셨는데 이벤트 당첨 너무 축하드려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시즈닝님도 몸 조심하시고 그러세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매미 인스 하나, 뽀주 포카 한 세트, 크리미 도무송, 그 다음에 규현이님 도안, 시즈닝님 출처 이렇게 두 개, 그리고 이런 수수 도무송, 모과 도무송, 말랑이, 메모, 뽀주 이렇게 왔고요. 그리고 이렇게 두 개는 제가 규현이님 출처, 아, 시즈닝님 출처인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이렇게 칼선도 봤는데요. 요 칼선이 정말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거 분홍 이렇게 요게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뜯어봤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벤트 해주신 시즈닝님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시즈닝님 소박 50명 너무 축하드려요. 와! 안녕. <laughs>